물가가 치솟은 요즘 장만 한번 봐도 지갑이 훅훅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지출은 점점 늘어나는데 수입은 그대로니 아무리 아끼고 줄여도 살림살이가 나아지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시죠. 왜 이렇게 돈이 안 모일까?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하는 생각에 답답함을 느끼신 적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땐 한 번쯤 우리 집에 돈이 들어오는 문이 제대로 열려 있는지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풍수에서는 재물은 기운을 따라 들어온다고 보는데요. 그 기운의 입구가 바로 현관입니다. 단순한 출입구가 아니라 복이 들어오고 재물이 머무는 중요한 통로인 셈이죠. 이 현관의 기운이 막히면 아무리 운 좋은 일이 생겨도 집안으로 들어오질 못하고 기운이 흐트러지면 번 돈도 빠르게 새어나가게 됩니다. 요즘 복 있는 사람들 하나같이 현관부터 다르게 꾸미고 있습니다. 단순히 깨끗하게만 해두는 것이 아니라 재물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식물과 배치를 바꾸고 나쁜 기운이 걸러지도록 공간을 정돈하는 데 집중하고 있는 거죠. 이 집 뭔가 다르다 는 느낌이 드는 집, 그냥 감이 아니라 풍수적으로 기운이 정리된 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관에 딱 이 식물들만 두어도 집안의 재물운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복 부르는 식물 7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더불어 보기엔 예쁘지만 절대 현관에 두면 안 되는 식물 3가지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특히 요즘처럼 돈줄이 막힌 듯 답답하신 분들, 갑작스런 지출이 잦고 여유가 사라진 분들께 이 영상이 재물운 회복의 실마리가 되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이 식물들은 단순히 인테리어를 예쁘게 꾸미는 수준을 넘어서 풍수적으로 검증된 생기 가득한 복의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물론이고 건강운과 가족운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운을 동시에 다스릴 수 있죠. 무엇보다 한번 배치해두면 특별히 손이 많이 가지 않아 관리도 무척 편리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현관에 맞는 식물을 찾고 지금까지 막혀있던 재물의 흐름을 다시 열어보시길 바랍니다. 평소에는 몰랐던 작은 습관 하나, 화분 하나가 큰 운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집엔 이 식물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 또는 요즘 집안 기운이 이상하게 정체된 느낌이에요 하고 느끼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이야기 하나하나가 우리 채널의 소중한 정보가 되고 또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귀한 도움이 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도 풍수와 재물운, 공간의 기운을 살리는 다양한 꿀팁들을 빠짐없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겐 큰 응원이자 여러분 가정에는 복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복이 들어오는 식물 7가지와 절대 피해야 할 식물 3가지, 그리고 기운을 살리는 똑똑한 배치 방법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바로 실천에 옮기신다면 막힌 재물운이 다시 흐르고 뜻밖의 돈길이 여러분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할게요. 우리 집 현관에 두면 돈복이 굴러들어오는 첫 번째 식물은 바로 테이블야자입니다. 이 식물은 잎이 부드럽게 펼쳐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 풍수에서는 복을 은은하게 맞이하는 기운을 가진 식물로 해석합니다. 특히 테이블야자는 사방으로 고르게 퍼지는 잎 모양 덕분에 기운의 흐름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테이블야자는 키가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아 현관 공간에 두기에 딱 좋은 중간 크기이며 바닥보다는 허리 높이 정도의 선반 위에 두면 더욱 기운이 좋아집니다. 풍수에서는 남동쪽 또는 정남 방향에 이 식물을 배치했을 때 재물운과 명예운을 함께 끌어올린다고 보는데요. 특히 부부가 함께 사는 집이라면 서로의 운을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공기 정화 능력도 우수해서 외부 먼지나 탁한 기운이 많은 현관에 놓기 딱 좋고 물 주는 간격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간단해 식물 키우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습니다. 실내 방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식물이라 햇빛이 부족한 아파트 현관에도 무난하게 적응합니다. 두 번째는 산세베리아입니다. 뾰족한 잎이 하늘로 곧게 솟아오른 산세베리아는 강한 기운을 가진 식물입니다. 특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탁한 기운이나 나쁜 운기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며 공기 정화 능력까지 뛰어나서 현관에 딱 어울리는 식물로 손꼽힙니다. 산세베리아는 다른 식물에 비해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음지에서도 잘 자라기 때문에 현관처럼 햇빛이 직접 들어오지 않는 공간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집안에 외부 출입이 잦은 분들, 손님이 자주 드나드는 가정이라면 산세베리아가 집안 에너지의 안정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배치할 때는 바닥보다 허리 높이 선반 위에 올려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운이 위로 뻗어 올라가 집안 전체에 좋은 기운이 퍼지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요즘 인테리어 식물로도 인기가 많은 몬스테라입니다. 잎에 구멍이 숭숭 나 있는 독특한 형태를 가진 몬스테라는 풍수적으로 기운의 통로를 열어주는 상징성을 가집니다. 막힌 돈길, 정체된 기운을 뚫어주고 원활하게 순환시킨다고 여겨지죠.
풍수에서는 기운이 막히지 않고 흘러야 재물이 들어온다고 보는데요. 몬스테라의 잎은 그 흐름을 눈에 보이게 상징해주는 식물입니다. 너무 어둡고 습한 곳보다는 밝은 간접광이 드는 쪽이 좋고 햇볕이 드는 방향이 아니라도 실내 등 조도만 확보된다면 잘 자랍니다. 거실과 연결된 현관 통로나 신발장 옆에 두면 공간도 살아나고 재물운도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네 번째는 스투키입니다. 스투키는 줄기가 단단하고 곧게 뻗어 있어 집안의 기둥 같은 역할을 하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관리가 정말 편하고 환경 변화에도 강해 식물 키우는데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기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주 물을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바쁜 중장년층, 어르신 가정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풍수에서는 스투키처럼 곧고 단단한 기운을 가진 식물을 버팀목으로 해석합니다. 즉, 흔들리는 재정운을 잡고 장기적으로 재산을 안정되게 쌓아가는 기운을 만들어주는 식물입니다. 집의 재테크나 투자 고민이 많은 분들이라면 스투키를 현관에 두는 것만으로도 돈에 대한 방향성이 바로잡힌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파키라입니다. 풍수에서 파키라는 돈이 돌고 도는 흐름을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식물로 자주 등장합니다. 줄기가 여러 개 꼬여 있는 나선형 파키라라면 그 기운이 더 강해진다고 하죠. 파키라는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을 종합적으로 높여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으며 특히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부동산이나 금융 관련 직종에 종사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됩니다. 현관 오른쪽 귀퉁이나 동남쪽 방향에 두면 기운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단, 수분이 너무 많거나 공기가 차가운 곳은 피해야 하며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흙 상태만 체크해주면 특별한 관리 없이도 잘 자랍니다. 여섯 번째는 무늬 고무나무입니다. 반들반들 윤기 나는 잎이 인상적인 이 식물은 장수와 건강, 가족 간의 화합을 상징합니다. 특히 잎에 무늬가 들어간 고무나무는 풍수에서 균형 있게 분산되는 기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만 복이 몰리지 않고 가족 전체에 좋은 영향을 주는 식물로 여겨집니다. 특히 중장년 여성분들 사이에서는 이 식물 하나만으로도 집안 분위기가 밝아졌다는 후기가 많고 자녀와의 소통, 배우자와의 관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전해집니다.
햇볕을 좋아하지만 강한 직사광선은 피해야 하며 밝은 실내에 두면 잎의 무늬가 더 선명하게 살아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아레카야자입니다. 아레카야자는 공기 정화 능력이 탁월하면서도 부드럽고 넓게 퍼지는 잎 덕분에 숨 쉬는 벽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렇게 부드럽게 퍼지는 잎이 가족 간의 갈등을 줄이고 안정을 유도하는 기운을 만든다고 봅니다. 아레카야자를 현관에서 집 안으로 이어지는 복도 중간 지점에 두면 외부에서 들어온 거친 기운이 바로 거실로 흘러들지 않고 식물을 거치며 한번 부드럽게 걸러지게 됩니다. 이는 집 전체의 기운을 안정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아레카야자는 물도 많이 필요하지 않고 통풍만 잘 되면 잘 자라기 때문에 계절 내내 현관에 두기 적합한 식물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예쁘고 잘 자라고 관리도 쉬운 식물이라 해도 현관에 두면 오히려 좋지 않은 경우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식물이 가진 에너지와 성질이 공간의 기운과 어울리는지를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아무리 식물 자체가 건강하고 싱그럽더라도 현관이라는 자리에 맞지 않으면 복이 들어오기보다 오히려 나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기운이 엉켜 재물운이 막히고 불필요한 지출이 생기거나 피로감과 갈등이 잦아질 수도 있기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주의해야 할 대표적인 세 가지 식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집에 이미 두고 계시다면 이 기회에 현관이 아닌 다른 곳으로 옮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페퍼민트 같은 허브류 식물입니다. 허브는 향도 좋고 키우기도 쉬워 많은 분들이 애용하지만 풍수적으로는 기운을 퍼뜨리는 성질이 강해서 현관과는 상성이 맞지 않습니다. 특히 페퍼민트처럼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는 식물은 기운을 모아들이기보다 흩어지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재물운이 집안에 정착하지 못하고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나 습한 날씨에는 허브 향이 더 강하게 퍼지며 기운의 중심이 흐트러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집안 깊숙이 퍼져야 할 복이 현관에서 흩어져 버리는 셈이죠. 두 번째는 꽃이 피는 다육식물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꽃이 피는 선인장류를 들 수 있는데요. 다육식물 자체는 생명력이 강하고 장식 효과도 뛰어나지만 꽃이 피는 시점부터는 불의 기운을 가집니다. 불은 강한 에너지를 상징하기 때문에 나무의 기운이 머무는 현관에서는 부딪힘이 발생합니다.
이처럼 불과 목의 기운이 충돌하면 잦은 다툼, 불필요한 지출, 정서적 피로감 같은 좋지 않은 흐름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특히 다육식물은 햇빛과 건조한 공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습하거나 공기가 잘 돌지 않는 현관 환경에서는 건강하게 유지되기도 어렵습니다. 식물 자체도 기를수록 힘들어지고 현관의 기운도 함께 나빠질 수 있죠. 세 번째는 베고니아류처럼 꽃이 피고 쉽게 시드는 식물입니다. 꽃이 아름답지만 자주 시들고 잎이 떨어지는 식물은 풍수적으로 기운이 금방 꺼지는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시든 꽃이나 잎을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 집안 전체의 생기와 활력이 함께 떨어질 수 있다고 보는데요. 이런 식물이 현관에 놓이면 그 시든 기운이 집 안으로 그대로 흘러들게 됩니다. 특히 노년 가정에서 기력 저하나 무기력함이 느껴지는 경우 원인이 실내에 오래 방치된 식물일 수도 있습니다. 현관에서는 특히 오래 유지되고 풍성한 기운을 갖춘 식물이 좋기 때문에 자주 시드는 꽃 식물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물을 두든 상관없이 그냥 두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식물만 잘 골랐다 해도 배치와 관리 방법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현관에 식물을 둘 때 유의해야 할 실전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화분의 높이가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무릎 아래보다는 허리 높이에 가까운 선반이나 수납장 위에 식물을 올려두는 것이 기운의 흐름을 더 안정적으로 만든다고 봅니다. 바닥에 바로 두는 경우 기운이 아래로 깔리면서 흐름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식물의 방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동쪽이나 동남쪽 방향은 해가 뜨는 방향이자 기운이 시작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식물을 이 방향에 배치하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더 활발하게 작용한다고 합니다. 특히 동남쪽은 돈의 물줄기가 흐르는 방향이기 때문에 현관 안쪽 공간이 해당 방향이라면 적극 활용해 보세요. 또 하나 중요한 건 흙의 상태입니다. 흙이 너무 마르거나 굳어 있으면 식물도 지치고 기운도 메말라지게 됩니다. 적당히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것이 생기 있는 재물운의 기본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흙 상태를 확인하시고 겉흙만 조금씩 갈아주는 것도 기운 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현관 센서 등의 밝기도 풍수에서 중요한 요소입니다. 센서 등이 어두워서 식물이 항상 그림자 속에 있다면 식물도 위축되고 그 기운도 함께 낮아질 수 있습니다. 깜빡이거나 흐릿한 전구는 기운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에 밝고 안정적인 빛으로 교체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주 잊기 쉬운 포인트, 마른 잎과 꽃잎은 바로바로 제거해 주세요.
아무리 좋은 식물이라도 시든 잎을 그대로 두면 전체 기운이 탁해지고 나쁜 운기가 퍼지기 쉬워집니다. 풍수에서는 죽은 기운을 방치하지 말라고 하죠. 생기를 유지하려면 식물 하나하나에도 정성이 필요합니다. 한 화분에 여러 식물을 함께 심는 것도 추천되지 않습니다. 기운이 서로 충돌해 결과적으로 균형을 잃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관은 특히 한 가지에 중심된 기운이 안정되게 흐르는 공간이기 때문에 화분 하나에 식물 하나가 가장 좋습니다. 또한 현관에 식물이 들어오면 그 자체로 심리적 안정감이 생깁니다. 초록 식물은 불안감을 완화시키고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침마다 현관 식물에게 잘 자라렴 하고 인사 한마디 건네보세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면 내 마음부터 밝아지고 그 기운이 자연스럽게 집 안으로 퍼지게 됩니다. 식물의 향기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은은한 향은 기분을 좋게 해주고 기운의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지만 너무 강한 향은 오히려 기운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향이 강한 식물보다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향을 가진 식물이 풍수적으로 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 햇살과 함께 잠시 식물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복이 들어올 자리를 내 스스로 먼저 열어주는 것이고 그 기운은 결국 내 얼굴, 내 마음, 그리고 우리 집 전체에까지 영향을 줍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이 얼굴에 드러난다고 하죠. 결국 좋은 현관이 복을 부르는 얼굴, 환한 인상, 좋은 사람을 만나는 인연까지 이어지는 셈입니다. 지금까지 현관에 두면 복이 드는 식물과 피해야 할 식물, 그리고 식물을 잘 관리하는 방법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 우리 집 현관에는 어떤 식물이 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식물 주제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